플로더 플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팹티비 윤헌터입니다.
안녕하세요, 팹티비 정박사입니다.
저희가 오늘은 이제 삼 차, 삼 차 미션 베스트 서포터즈 겸 이번에는 이제 여름이 곧 다가올 예정이니까 저희, 네, 저희 그 데일리에 올려주신 많은 또 여름 룩을 소개해드리는 시간을 가져보고자 합니다.
지금 벌써 좀 더워요. 네, 좋습니다.
네.
자, 늘 그렇듯이 모티브 이펙트 라고 검색해 주시고 사이트에 들어가 주시면은 네, 데일리 룩을 보시고 오늘 좀 코디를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네.
오늘 컨셉이 여름, 여름 코디죠.
여름 코디.
그러면 이제 우리가 한 세 가지로 나눠봤어요. 반바지 코디, 그리고 여성분들이 입는 크롭 티셔츠, 그리고 반팔 티셔츠, 이런 식으로 컨셉을 잡아봤는데 크롭티, 그리고 반팔 티셔츠, 그리고 이제 반바지 순으로 네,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네. 반팔 티셔츠. 네.
먼저 크롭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시환님, 시환님 안경 쓴 건 처음 보는 것 같아요.
네.
맞죠? 네, 시환님은 크롭티를 이렇게 착용해 주셨네요.
네. 조거 팬, 조거 팬츠랑 해서.
네네, 요즘 뭐 이제 이런 sweatpants를 좀 크롭이랑 같이 해주시는 것 같아요.
음.
이런 느낌이.
워낙 또 유행이기도 하고, 쇠팬츠가.
음, 음, 음. 이런 느낌 너무 이쁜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하, 다들 센스 있게 이렇게 packable한 저희 windbreaker를 packable 해서 또 가방으로 써주신 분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습니다.
저희 또,
어, 저희 바람막이까지 같이 착용해 주셨네요.
음,
좋습니다. 크롭티를 이제 검정과 미색 톤의 네, 스트라이프 크롭 티셔츠를 입고 있는데, 음, 이게 살짝 이제 사실 낮은 더워요.
네.
근데 밤은 또 되게 쌀쌀하잖아요, 환절기에는. 그래서 약간 아우터랑 같이 코디해 주시는 분이 많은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좀 사실 이게 정석이죠. 데님 팬츠에다가 크롭 티셔츠를 되게 많이 착용해 주세요. 네, 이런 느낌으로. 근데 음. 이 저희가 입고 있는 크롭 티가 그렇게 또 막 엄청 크롭은 아니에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사실 딱 이렇게 착용했을 때 배꼽이 바로 보이는 느낌은 아닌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좀 대학생 룩으로 좀 이쁘게 입어주셨는데
저희 짐색까지.
짐색까지 같이 착용해 주셨네요. 자, 다음은 홍지연님. 아, 홍지연님은 환-, 완전 여름이네요.
네.
네.
진짜 전형적인 여름이다.
네, 스커트를 굉장히 귀엽고 발랄하게 이렇게 착용해 주시고 계시네요. 거기다 저희 짐색.
네.
네, 짐색은 어떤 거죠?
어, 저희가 이제 저거는 구매를 따로 하실 수 있는 건 아니고 저희 제품을 구매하시면 드리는 제품인데, 저희가 환경을 생각해가지고 이제 비닐봉투, 비닐봉지, 봉투의 사용을 줄이고 조금 더 계속 계속 사용할 수 있는 걸로 저희가 전해드리고 싶어가지고, 그래서 저희 거 제품을 구매하시면 이제 저희 짐색으로 해서 나가고 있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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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이거를 저희 매장에 보내, 그, 가져다 주시면은 삼천 원 제품 삼천 원 할인까지 현장에서 바로 되거든요.
삼천 원 할인 또. 네.
그래서 이런 것까지 네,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아, 홍지연님 굉장히 기분 좋게 착용해 주셨네요. 크롭티를. 네.
이런 스커트 역시 잘 어울리십니다.
네.
네, 짐새까지 자세히 보여주셨습니다. 확실히 스커트의 크롭티가 확실히 여름한 느낌을 주네요.
진짜 여름, 전형적인 여름 룩이네요.
네. 그리고 다음은 이서우님은 저번 베스트 서포터즈셨죠?
네네네.
네. 이번에도 너무 기대가 큽니다. 자, 보겠습니다. <laughs> 소우님은 좀 약간 일상생활 같다, 사진이.
음.
약간 블로그 같은? 블로그에서 막 그런 보일 법한 그런 이제 일상적 느낌이 많이 드는 것 같아서 너무 좋네요.
음.
이 사진 누가 찍어주시는지 모르겠는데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자연스럽게 잘 찍어주셨네요.
네네. 서우님이 약간 성격까지 조금은 알 수 있을 것 같은, 뭐 다는 알 수 없겠지만 그런 사진들이 유쾌하게 있습니다.
네.
거기다가 이제 크롭티가 좀 아무래도 캐주얼하고 유쾌한 아이템이다 보니까 하이 웨이스트 블랙진과 매칭해줬을 때 이런 보-, 약간 성격을 좀 발랄하게 보여주는 효과, 역할도 하는 것 같아요.
음.
이 컬러감도 재밌죠?
네.
네, 너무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음, 다음은 항상, 어, 윤헌터님이 기대하는 분이시죠.
네.
황진영님. 이번엔 이너로 착용해 주셨는데, 아, 이 그린 컬러가 너무 포인트가 이쁘다.
음.
블랙 코디를 좀 좋아하시긴 하시나 봐요, 기본적으로.
그런 것 같아요. 네.
네.
아이템이, 블랙 아이템을 많이 착용하시는 편이네요.
그러니까요. 근데 이번에 또 새롭게 부츠를 딱 착용해 주셨어요.
네.
이렇게. 이렇게 부츠를 착용해 주셔서 안에 크롭까지.
그래서 되게 다양한 구도에서 정면 컷과 약간 전신 컷과 이 크롭된 컷을 다 잘 찍어주셔가지고, 그리고 포즈도 너무 멋있으셔가지고.
음. 네네. 아, 주는 느낌이 이게 딱 확실히 안 이너로 포인트 컬러 주신 거잖아요.
네.
어, 너무 잘 하신 것 같고, 아, 뭐랄까, 항상 이렇게 사실 우리가, 우리가 평가를 하고 있는 건 아니거든요. 이 자리가 많은 분들에게 서포터즈 분들이 보여주시는 그런 룩을 소개하는 자리인데, 황진영님은 제가 배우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여자라면 정말 이렇게 한번 입어보고 싶은 느낌이 들어요.
음.
아, 너무 좋았습니다. 또 다음 분은 전다인님. 어, 다인님도 sweatpants랑 같이 코디해 주셨네요.
네.
네. sweatpants에 사실 이런 크롭티를 입었을 경우에 좀 가장 요즘 최근에 많이 보이는 룩인 것 같아요. 이런 룩이. 네, 너무 잘 어울리십니다. 거기다가 이제 컨버스 스니커즈까지. 음. 네.
뭔가 운동하는 느낌이긴 한, 가볍게 운동하러 나온 느낌이긴 하네요.
음. 맞아요. 이게 정말 약간 신경 써서 입을 수도 있는 옷이고, 아니면 이렇게 편하게 해도 입을 수 있는 옷인 것 같아요.
다혜님의 느낌. 네.
크롭티가. 자, 혜미님입니다. 혜미님도 약간 스카이 블루 컬러 착용해 주셨는데, 어, 이거 재밌다.
네, 청청에다가 하나도 안 촌스러워 보이네요, 근데 신기하게도.
청청. 네. 그러네요. 아, 혜미님 이게 또 항공, 뭐 밑으로 탁 쏘는 샷이 너무 귀엽네요.
음.
아, 이 샷 되게 괜찮다.
음.
이 샷, 어, 이게 <laughs> 심, 일단 전체 코디를 다 보여줄 수 있는 사진이에요.
되게, 되게 길어 보이네요. 네.
위에서 이렇게 신발까지.
신발까지 top view로 이렇게 딱 볼 수 있네요.
그러니까 아예 top view, 그래, top view 좋네요. 그런 표현.
네.
아, 혜미님은 그러니까 데님인데 조금 더 뭐랄까 유니섹스한 음. 데님이네요. 아까 다른 분들은 조금 더 여성스러움을 강조하는 데님 팬츠였다면 훨씬 좀, 어, 유니섹스한 그런 데님 팬츠를 써, 입어주셨는데, 와, 이 색감이 너무 잘 맞고 코디가 너무 좋다. 어, 이런 청청 패션에도 크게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크롭티입니다.
음.
너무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다음 분은 예현님이네요.
네.
저번에도 똑같이 항상 이제 상반신은 탁 찍어주시는 그런 구도를 너무 잘 표현해 주시는 초록 색깔이 가지는 매력이 확실히 있는 것 같아요. 또 다른 컬러도 다른 컬러, 스카이 블루라든지 뭐 오렌지라든지 다 그런 매력이 있는데 이 초록색이 주는 느낌을 너무 표현을 잘 해주신 것 같습니다.
음.
와, 이렇게 크롭인데 더 과감하게 올려주셔가지고 아, 나는 이것도 부족하다 해서 이제 여기서 묶어주셔서 훨씬 더 허리를 강조해 주셨는데 훨씬 더 세네요.
네. 음.
이러니까.
네, 엄청 세시네요.
네네. 이런 룩도 여러분들이, 어, 여자, 여성분들이 굉장히, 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이런 스타일링이. 아, 이렇게, 어, 이건 진짜 우리 크롭티가 못 미치는 거야. 예언씨한테, <laughs> 예언님한테.
그러게요. 저 따라하는 느낌이네요.
어, 예언님은 훨씬 더 과감한 룩을 보여주고 싶으신데 네. 이럴 경우에는 크롭티를 이렇게 묶을 수도 있네요.
네.
그럼 조금 더 과감하게 표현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름이 좀 덥잖아요, 많이. 그러면 조금 더 올려서 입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크롭티는 여기까지 보는 걸로 하고, 그 다음에는 아까 말했던 반팔, 반팔 위주로 한번 보겠습니다.
네.
네, 김현주님. 어우, 제가 최근에 밖에 다니면 파란색깔 티셔츠가 정말 많이 보이더라고요.
음.
파란색이 좀 요즘 좀 핫한 컬러인 것 같아요. 여름에 좀 많이 입을 수 있는 컬러기도 하고, 네, 이런 파란색의 청량감 높은 음. 짧은 반바지랑 입어주시니까 확실히 여름 느낌이 많이 나네요.
네.
네, 여기다가 머리끈 묶으시려고 이렇게. 현주님은 또 이렇게 파란색, 어, 반팔을 매칭해 주셨습니다. 네, 찬우님입니다.
찬웅님.
어, 이렇게 엄청 롱한 이제 레이어드 할 수 있는 티셔츠를 같이 입어주셔서, 네, 롱 티셔츠랑 같이 입어주셔서, 네, 파란색 느낌.
네네네. 그리고 볼캡까지 파란색으로
신발 컨, 컨버스, 아, 반스.
반스네요.
네. 어, 이쁘다, 이 룩이. 근데 이거 저희 모티브 이펙트 그 인스타 계정에도 올라간 사진이거든요.
네.
이 룩 자체가 너무 좋아가지고.
이쁘시더라고요. 그리고 이 바지를 안에, 신발 안에 탁 넣어가지고 센스가 있다.
그러니까요. 아, 너무 좋다. 네, 너무 좋다. 이 목걸이 하나도 마지막 포인트가 되네요.
센스 있으시다. 음.
사실 이게 없으면 조금 밋밋했을 수도 있었던 룩인데 너무 좋습니다.
맞아요.
아, 이렇게 파란색 티셔츠를 또 마무리 해주셨습니다. 네, 순님. 사실 이게 앞에는 좀 깔끔하게 포인트로 하나 딱 들어가고 돈애스크마이플랜 저희 로고가 뒤에는 좀 히든 로고가 빡 이렇게 들어가 있잖아요.
그리고 깔끔한 블랙 진인지 면 팬츠인지는 모르겠지만, 아, 지퍼 있는 거구나.
어, 근데 지, 약간 지퍼, 지퍼 팬츠다. 와, 되게 특이하다. 네.
오, 바지에 포인트 주셨구나.
그렇구나.
음,
그리고 요렇게 보시면 저희 또 포인트가 되는 돈애스크마이플랜 반팔 티셔츠만 들어가는 이런 포인트들이 있는데 이런 것 좀 잘 살려주신 것 같아요.
음,
네, 아, 검정색 너무 매칭 좋다. 확실히 잘생기시니까 역시 <laughs> 어, 뭐든 잘 어울리십니다.
맞아요. 조, 좋으셔가지고.
이번에도 역시 잘 어울리십니다. 다음은 이승엽님. 승엽님은 조금 더, 더 어린 느낌으로 코디 해주셨어요. 사실 보면 이렇게 헤어밴드까지 해 착용해주시고
아까 찬우님이랑 어떻게 보면 룩이 조금 비슷할 수도 있는데 저런 목걸이 포인트까지
그러네요. 아, 요즘 요렇게 많이 입으시는 건가?
그렇게 그러신가 봐요. 약간 느낌이 비슷한 부분이 있네요.
어, 느낌이 비슷하네요.
조거 팬츠에 하얀색 레이어드에
네. 음. 근데 조금 뭐랄까? 아까 분이 조금 더 다양한 컬러감을 쓰셨다면은 여기는 확실히 블랙 코디로 네, 해주셨네요.
블랙에 집중을 하셨네요. 혹 한번 해보니까.
아우, 멋있다. <laughs> 남성분들 코디 되게 잘해주신다.
네.
롱 티셔츠가 안에 이렇게 데미지 티셔츠라고 해야 되나?
네.
이런 것들이 너무 멋있다. <laughs> 어, 이런 것도 괜찮네요. 도전해봐야겠습니다. 올여름에. 어, 매칭이 너무 좋습니다. 좋습니다. 네, 보이님. 보이님은 머리를 묶고 계시네요.
첫 장면을.
네. 음. 네, 런스타 하이크 제품을 흰색과 흰색 티셔츠를 같이 매칭해 주셨어요. 이게 테일라벨도 눈에 확 띄네요.
어.
짧은 치마랑 같이 매칭을 해주셨는데 이게 약간 섰을 때는 이렇게 살짝 어떻게 보면은 좀 잘 보이지 않는, 길이가 워낙 기장감이 있다 보니까 잘 보이지 않는, 이런 안에 넣어주셔서 또 훨씬 이 치마가 눈에 또 보-, 돋보일 것 같긴 해요.
음, 음. 네네.
그리고 이렇게 내어, 내, 아, 내서 입으셔도 네, 이쁜 것 같습니다. 이렇게 흰색 매칭을 잘 해주셨습니다. 자, 최현준, 최현수님.
최연소님.
사실 좀 뭐 이게 엄청 깔끔한 남자 코디예요. 원래 흰색 티셔츠에 청바지.
기본의 어떤 베이직한, 네.
사실 이게 진짜 베이직이거든요. 베이직을 보여, 보여주셨는데 여기서 아, 그러니까요.
신발이,
피스만 해놨어. <laughs> 구하기 힘든 신발을 와, 그냥 조절, 아, 그냥 이렇게 마무, 마무리 해주셨네요.
신발로 마무리, 신발로 그냥 다 부수셨다. 네.
아, 이쁘다. 그리고 디스, 디스진으로 좀 깔끔하게.
할 말이 없네요. 피마원이 나오니까 할 말이 없어지네.
와, 근데 디스진이 되게 잘 돼 있다, 이쁘게.
그러게요. 데미지를 잘 주셨다.
이거 어, 어디 제품이지? <laughs> 좀 탐나네요. 제가 디스진 진짜 좋아하는데 어, 너무 이쁘게 잘 돼 있다. 흰 색깔 티셔츠, 흰 색깔 신발이 자칫 잘못하면 되게 밋밋할 수 있는데 피마원이 살리긴 하네.
네.
아, 너무 좋습니다. 이런, 이런 남성 코디는 좀 많이 배울 만한 점이 있는 것 같아요. 확실히 그냥 뭐 과하지 않고 깔끔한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다음은 이제 반바지 코디를 보겠습니다.
네.
네, 네, 강지현님. 아, 이거 근데 제가 이거 이런 말 이거 꼭 얘기하고 싶었어요. 사실 아시잖아요.
음, 네.
제가 출장을 갔다 왔어요. 출장을 갔다 왔는데 진짜 우연히도 에서 지현씨, 지현님을 뵀어요. 심지어 제 눈앞에 지나가셨어요. 제가 너무 놀란 게 아직 이 제품이 발매하기 전에 서포터즈 분들은 먼저 받으셨잖아요.
음.
근데 발매하기 전인데 이 제품이 지나가니까 나는 너무 놀란 거야. 이거 어, 뭐지? 왜 어떻게 받았지? 하니까 생각해보니까 서포터즈 분이신 거예요.
음.
와, 너무 매칭을 잘 해주셔서 일단 놀랬고, 이게 뭔가 저희가 화면으로만 보다가 실제로 뵈니까 되게 연예인 보는 것 같고 되게 좋았습니다.
음.
근데 차마 이제 저를 모르실 거잖아요, 지현님은.
음.
그래서 이제 차마 인사를 못 드렸어요. 가서 이제 괜히 이렇게 말 걸으면 되게 부담스러워하시고 좀 불편하시고 하실 수도 있으니까.
또 마스크를 끼고 있으니까 더 알아보기가 쉽지가 않죠.
그쵸, 그쵸. 맞아요.
진짜 눈에 확 들어오더라고. 이 보라색 이 반바지 하프 팬츠죠.
어.
이 우리 돈애스크마이플랜 팬츠를 입어주셨는데 횡단보도를 건너오시는데 지연 씨밖에 안 보였어요, 솔직히.
음.
너무 눈에 확 들어오는 코디라 가지고.
확실히 보라색은 잘 안 보이긴 하다, 맞죠?
네, 너무 그게 이뻤어요, 진짜. 평소에도 너무 잘 입어주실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어쨌든 이런 썰이 있네요. 네, 아, 너무 이쁘잖아요. 보세요. 이렇게 어떻게 이렇게 코디를 잘 해주셨을까? 아, 너무 너무 이쁩니다. 자, 다음 분은 아, 여리님. 아, 오여리님.
나이키가 눈에 많이 띄네.
<laughs> 근데 사실 <laughs> 뭐 나이키 협찬 받으시나?
양말도 나이키, 백포스도 진짜.
<laughs> 잠깐만, 여리님 지금 보니까 이렇게 나이키를 좋아하셨나?
제, 이, 이게 제, 아, 저희 게 눈이 상당히 덜 들어오긴 하네요. 나이키가 너무 세가지고.
와, 나이키.
와,
야, 여리님 이게 나이키 협찬 받으시나?
월드 투어. 이 정도면 나이키 <laughs> 서포터즈 같은 느낌.
근데 <laughs> 잠깐, 어디에도 찰떡, 편하면서도 고급스러운 재질, 힙, 힙합 스타일 연출도 오케이.
나이키라고 적혀있는 느낌이잖아요.
<laughs> 근데 이제 오여리님이 입어주시는 게 좀 되게 좋았던 게 후드랑 반바지 매칭이 되게 좋아요, 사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특히 지금은 낮에는 사실 이렇게 힘든데 밤에는 되게 춥잖아요. 쌀쌀하잖아요. 지금 일교차 굉장히 크잖아요. 굉장히 좋은 코디입니다. 다음 분은 네, 종민님.
전종민님. 네. 얼굴에 칭찬을 아끼지 않았던 종민님.
네, 아, 종민님 진짜 잘생기셨다. <laughs> 네, 이렇게 잘, 아, 이게 진짜 뭐랄까, 아, 이거 근데 진짜 이거는 너무, 어, 어, 맞아요.
뭔가, 뭔, 뭔가 경영학과 학생 같다. 느낌이. 맞죠?
경영학과 학생 느낌이 진짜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경영학과 학생. 저희 학교에 있을 때도 경영학과가 또 물이 좋았다는 말이 많았는데, 뭔가, 그죠.
네. 그래서 제가 경영학, 경영학과, 네.
경영학과. 저는 공대 출신입니다. 네, 아무튼. 네, 경영학과의 느낌이 있다.
네네. 아, 근데 반바지 코디가 너무 좋다.
음.
심지어 이 러쉬 블루 칼라, 컨버스, 그리고 이제 나이키, 여기도 나이키네.
음.
나이키 화이트 삭스까지.
나이키가 세긴 세다.
아, 이거는 근데 사실 이러고 돌아다니시면은 그냥 문 여성들의 마음을 흔들 수밖에 없다.
아, 그죠, 그죠, 그죠.
일단 너무 잘생기셨고, 코디도 너무 이제 남친 룩이고.
번호 많이 물어보시겠어요?
네, 근데 여기서 칼라가 이제 올리브 칼라, 만약에 그 블랙이나 뭐 그레이였다면 조금 이런 느낌까지는 안 났을 것 같은데 올리브 칼라가 너무 찰떡이신 것 같습니다.
음. 너무 이쁘게 잘 입어주셨습니다.
네, 아, 후, 네, 부럽습니다.
그리고 부럽습니다. 잘생기셔가지고.
잘생기셨네요. 네. 자, 다음은 네, 현주님. 현주님 반갑습니다. 네, 현주님은 그레이 칼라를 착용해 주셨거든요.
네.
그레이 숏팬츠를.
네. 검정 자켓이랑 매칭하시고 이제 신발까지 또 그레이로 해가지고.
네, 신발까지 그레이 칼라로. 근데 이, 시-, 이 옷의 특징이 뭐냐면 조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통이 커요.
네네.
그래서 좀 퍼지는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어디서 영감을 받았냐면 농구 코트에 있는 농구, 농구복, 농구 반바지에서 영감을 받았거든요.
농구 반바지.
그래서 여름철 굉장히 시원하게 착용이 가능하고, 네, 또 이렇게 좀 바람이 술술 잘 들어오다 보니까 네, 시원하고 착용감이 너무 좋습니다.
시원하죠.
근데 원단은 되게 단단하게 좋아요. 그래가지고 쉽게 상하지도 않고, 사실 여름철에 반바지 입으시면은 막 이제 여기저기 막 다니다 보면 조금 상할 수도 있거든요. 근데 전혀 그럴 필요 없습니다. 생-, 걱정할 필요 없어요. 이런 느낌으로 착용이 가능한데, 그레이 컬러가 사실 반바지 sweatpants로 굉장히 많이 착용하는 컬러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뭐 딱히 말씀드릴 것도 없는 것 같아요. 그냥 이런, 이런 룩은 충분히 가능하고 이렇게 뭐 보인다 라는 느낌을 좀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자, 그러면 대망의 서-, 베스트 서포터즈 드디어 왔네요.
네.
네, 남종우님, 네, 반바지도 와이드하게, 네.
저희 나, 남종우님
이게 일반적인 반바지랑 확실히 다른 음. 코디를 보여줄 수 있는, 네, 스타일 제품입니다.
와이드 핏이다 보니 이때는 왠지 조금은 쌀쌀했을 수도 있겠다.
네. 네.
업로드 해주신 날짜 때가 아마 사월이었을 거거든요, 아마.
그런 것 같아요. 네네.
그래가지고
네. 좀 그랬을 수도 있겠다 싶네요.
네.
네. 근데 지금은 여기 반팔을 당연히 이 벗어 던지고 반팔만 입으시겠죠?
벗어 던졌겠죠.
반팔만 입어도 너무 이쁘겠다.
네.
네.
근데 항상 오버하고 뭔가 루즈한 게 옷을 참 잘 입어주시더라고요.
네. 이게 우리 지금 약간 좀 많이 본 사진이네요. 네.
네네네. 이 사진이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저희 인스타, 네. 인스타 페이지에도 올라가 있고.
네네네.
네.
항상 보시, 그래서 남정호 님도 다양, 그 컷도 되게 많으시고 되게 코디 같은 느낌도 되게 딱 좋으셔가지고 항상 흡족해 하고 있었는데, 아, 이번에 오렌지 반바지 입으신 걸 보고, 아, 드려야겠구나.
네. 네, 맞습니다. 와, 여기서 이제 네, 너무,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그래서 베스트 서포터즈로 이번에는 남종우님이 뽑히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아, 너무 이쁘다. 근데 진짜 재밌는 게 뭐냐면 저희 인스타그램에 이거 올렸잖아요.
네.
뭐 무슨 문의 왔는 줄 알아요? 이 후, 이 후드 어디 건지.
타투?
<laughs> 어쨌든 이 룩이 워낙 괜찮았으니까 그렇게 보여주겠죠?
후드 어디까지? 네.
어쨌든 아, 남종우님 이번에 너무 룩이 너무 좋았어요. 축하드립니다. 미스치프의 이제 오렌지 컬러에 샤코슈까지 딱 착용해주면서 좀 포인트를 더해주셨네요. 아, 귀엽다. 너무 좋다. 네, 또 이번에도 이렇게 다양한 룩을 선보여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좀 여러분들이 저희가 또 오해하시지 마세요. 왜, 저희가 스타일을 평가하는 자리는 절대 아닙니다. 그러니까 서포터즈분들의 스타일을 보시고 좀 많이 참고하셨으면 좋겠는 바람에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베스트 서포터즈를 드리는 거는 저 서포터즈분들이 많이 고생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도 저렇게 한 분 한 분 이렇게 좋은 이렇게 선물을 드리고 싶어서 하시는, 하는 거니까 너무 막 나 이번에 서-, 베스트 서포터즈 안 됐어라고 막 나 별론가 이런 생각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다들 너무 만족스럽고 너무 좋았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 삼 차 미션 서-, 베스트 서포터이신 남정우님께도 소정의 선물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이쁜 거 보내주세요.
네.
네, 그러면은 오늘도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